안녕하세요. 초보왕이에요. 매일 저녁 6시에는 초보왕이 여러분의 골프를 쉽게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은 이들에게, 야, 초보왕 진짜 괜찮더라. 그리고 멤버십 가입은 여러분들이 골프를 더 깊게 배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제는 스윙은 다 끝났다. 그래서 우리가 드라이버 시리즈를 들어가자라고 제가 예고를 해 드렸지만, 아, 드라이버 시리즈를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 스윙의 개념이 여러분께 소개가 되지 않으면 초보 골퍼에겐 다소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L2L 스윙 기억나시죠? 그리고 절대 스윙 기억나시죠? 그리고 태풍 스윙 기억나시죠? 이러한 스윙의 형태를 더 쉽게 만든 게 요즘 중상급 골퍼가 애용한다는 옥스윙입니다. 근데 옥스윙은요, 초보도 좋고, 중급도 좋고, 상급도 좋은데, 이 스윙의 개념이 아직 나한테 와닿지 않는 분들이 제 진도만 따라오면, 오히려 지금까지의 빠른 진도가 좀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정말 이름이 새로이 등장하는 스윙이 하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스윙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또 옥스윙으로 가는 그 시리즈를 이번 주 내내 진행을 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 개념을 알게 되면, 제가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드라이버 특집, 드라이버 특집 다음에는 페어웨이 우드 특집, 유틸리티 클럽 특집, 아이언 특집, 쇼 다이언 특집, 웨지 특집, 뭐 벙커 샷, 그다음 퍼팅 등에 이르기까지 초반은 계속 될 거거든요. 근데 그런 스윙을 쉽게 하시려면 이번 주가 진짜 중요해요. 지난 주까지 총 정리해드린 것도 중요하지만 이번 주에 소개되는 그러한 스윙은. 여러분들께 굉장히 쉽게 스윙을 이해시킬 수 있는 과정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 이름 첫 공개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스윙의 이름을 소개해드리는데요. 바로 번쩍스윙입니다. 번쩍스윙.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또 이병욱이 또 이름 하나 지어냈네. 사실은 고민 많이 했어요. 아, 벼락스윙을 해야 되나? 뭐, 번쩍이니까. 그런데 벼락이라고 해도 되지만, 실질적인 기억력을 딱, 아니면은 내가 기억을 할수 있게 연상작용을 만들어드리려면 어떤 일이 좋을까 하니까, 번쩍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 주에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번쩍스윙. 번쩍스윙은 어찌 보면 상, 하, 스윙의 개념입니다. 그리고 옥스윙은 후, 전인데 이거는 좌, 우, 스윙으로 제가 명명하겠습니다. 대신에 옥스윙이라고도 얘기할 거고 번쩍스윙이라고도 이야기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L2L도 배웠고 절대스윙도 배웠고 태풍스윙도 배웠는데 어찌 보면 이 녀석들이 먼저 소개가 됐으면 더 쉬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교습가 입장에서는 약간 원칙적인 부분을 설명을 한 후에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게더 옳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두 스윙을 이번 주에 제가 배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번쩍이라는 단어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떤 느낌이 있 나요? 번쩍. 뭐에서 번쩍 이런 것도 있지만 야 번쩍 들어봐 번쩍 그러면 번쩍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번쩍 스윙은 상하 상 스윙이에요. 상 하상 이럴 때뭐 스윙 궤도가 제가 스윙이 통과할 때는 이쪽에 어깨 모서리를 반드시 통과해야 된다 이런 말씀도 드렸는데 중요하지 않아요 일단 드는 것만 할줄 알면 돼요 그래서 공을 약간 빼놓고 번쩍 하면 어떤 느낌으로 드냐면 여기에서 양손을 만세 하고 이렇게, 이렇게 드는 거예요 근데 이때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아 저한테도 초보 골프분들이 골프 스윙을 배우러 오시거든요 그러면 그분들께 번쩍 스윙을 먼저 드려요. 그러면 이 위치에너지에 대한 개념과 공을 맞추는 높이, 그 다음에 지면을 찾는 그러한 능력이 개발이 되는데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골프는 서서 치는 게 아니라 숙이잖아요. 숙이면 번쩍 드세요. 그러면 절대로 움직이지 말아야 되는 건이 숙인 각도거든요. 이렇게. 그런데 번쩍 하면서 이렇게 일어나요. 이거는 완전히 다른 스윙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팔만 가지고 든다고 생각을 하되 숙인 걸 그대로 유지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양손을 어느 손으로 드는 것도 신경 쓰지 말고 이 클럽 헤드가 하늘을 찌르게 그냥 착 위로 드는 거예요 번쩍 여기서 번쩍 이렇게 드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드는 거예요 그럼 상으로 올라갔죠? 하로 떨어졌죠? 다시 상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한번 공을 쳐보겠습니다 어떻게 날아갈지 몰라요 그럼 자 지금은 공 그냥 가운데다 둡니다 이렇게 해서 번쩍 할때 이거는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오 이건 틀린 거예요 절대 등각도가 펴지면 안됩니다 최초의 결정을 했으면 그 등각도 그대로 유지를 하고 하늘로 헤드가 올라가게 번쩍 번쩍 뭐 이쪽 뒤로 가고 뭐 그런거 신경 안쓰셔도 돼요 번쩍 그 다음에 땅 건들고 번쩍 위로 들었으니까 땅으로 떨어지겠죠? 그리고 떨어지는 힘에 의해서 다시 올라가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사실 어찌보면 세상에서 가장 쉬운 스윙이에요 이게 자, 봅니다. 그냥 이거, 이제 그 제가 이 파스처 만드는 것도 알려드리겠지만, 자, 그럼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쭉 해서 번쩍, 이렇게 벌어져도 돼요. 번쩍, 그리고 수직으로 내리고 다시 번쩍해서 영치기, 영차, 번쩍 내리고 영치기, 영차, 자 갑니다. 아유, 그냥 똑바로 서서 번쩍 치고 영치기, 영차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 되냐면, 이때 중요한 게 옆으로 휘두른다는 생각이 들면 안 돼요. 이게 일단 기본적이어야 돼. 그럼 스윙을 늘 이렇게 해야 되느냐? 아니에요. 이건 지금 상, 하, 스윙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느낌을 드리는 거예요. 옥스윙은 이렇게 나갔다가 이렇게 약간 수평적인 그런 느낌이 강해요. 이건 수직적인 느낌이 강해요. 다시 봅니다. 자, 여기에서 딱 서서 번쩍 하고 또 번쩍 이런 식으로 자 좋아요 또뭐 세게 친다고 생각하지 말고 번쩍 쿵 하고 번쩍 또 서서 번쩍 쿵 하고 번쩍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 내가 공이 왼쪽으로 가면 아 지금 어깨가 약간 덮혀 들어오는구나 아니면 손목이 도는구나 그런 느낌을 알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신경 쓰지 마시고. 사실, 이 스윙 타입은 제 스윙 타입은 아니에요. 그런데, 위치 에너지가 많이 나오니까, 지금 7번 아이언으로 180까지 찍히는 걸볼 수가 있어요. 꼭뭐늘 그런 건 아니지만, 여기에서, 번쩍, 쿵 하고, 번쩍, 이런 식으로 가게 돼요. 그러면, 상하 스윙에 대한 느낌이 좋은 사람들은요, 높은 탄도를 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러한 느낌으로 스윙이 되니까, 이렇게 팡, 퍼서 올라가겠죠? 근데 이제 옥스윙은 안쪽으로 빠져서 밖으로 치는 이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드로우 구질이라는 멋진 구질은 만들어내고 거리도 멀리 나가지만 탄도가 조금 낮을 수는 있어요. 다시 갑니다. 서서 번쩍스윙이에요. 자, 높게 그냥 들수 있는 만큼 높게 쿵 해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날아갈 수도 있고 왼쪽으로 날아갈 수도 있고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번쩍 들어서 떨어뜨려서 다시 올라가서 영치기 영차 포지션을 만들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다시 서서. 근데 이때 이 번쩍 스윙은 진짜 장점이 뭐냐면 막 이런 걸안 해도 돼. 이렇게 낮으면 낮을수록 샤프트가 이 완만해지기 때문에 뒤로 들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번쩍 스윙이기 때문에 그냥 가까이 서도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셋업 자체가 굉장히 좀서 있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아무래도 키큰 분들에겐 유리할 수 있죠. 자, 갑니다. 번쩍 퉁 하고 번쩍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별로 생각할 게 없어요. 근데 이때 중요한 게 예전에 배웠던 스윙하고의 충돌이 생겨요. 그래서 번쩍 앞으로 나가는 이제 이런 스윙 형태가 되면 이건 뭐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죠. 그러니까 연스윙을 할때 번쩍 이때 중요한 건 백스윙을 할때 클럽 페이스가 막 뒤집어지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정면을 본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이쪽 정면을. 그러니까 백스윙 했을 때, 이렇게 막 눕는 게 아니라, 번쩍, 그리고 그대로 날로 내려오고, 이 밑에, 날로 내려오고, 공 지나간 다음에 다시 번쩍 해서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굉장히 수직적인 느낌의 움직임이 강하죠. 이 느낌을 먼저 만들어서 수직에 대한 개념을 만들어야 돼요. 다시. 번쩍, 여기서 뭐 떨고를 해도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번쩍, 쿵 하고 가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 전에 건 굉장히 잘 쳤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왼쪽으로 잡아당긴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수직적인 의미에 대한, 어, 그걸 익히는 겁니다. 또, 여기서 번쩍, 쿵 하고 번쩍 했더니 탄도가 굉장히 높죠. 그러니까 이제 스윙의 모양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느끼는 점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떤 연습을 많이 하냐면 제가 오늘은 이 스윙을 가르쳐 드릴 때 이제 아이언만으로 할 텐데 다음 시간엔 드라이버를 할때 하겠지만 번쩍 쿵 번쩍 번쩍 아래로 쿵 하고 번쩍 번쩍 쿵 하고 번쩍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기본적으로 거리를 만들거나 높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위치 에너지가 만들어져야 돼요. 특히 뭐 높이 쪽에 있는 높게 가면 갈수록 낙차가 크니까 그 에너지가 커지겠죠. 그런 느낌을 갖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실은 뭐 가칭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그런 이름을 붙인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런 느낌이구나라는 거. 그래서 수직적인 스윙, 수직 스윙 하면 알겠어요? 그러니까 번쩍, 번쩍 이렇게 해서 하는 겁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 번쩍스윙 드라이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병호 골프학교 OK 스윙 골프 아카데미 초보왕이었습니다.